자, 그럼 신사임당님은 장사를 잘하는 분일까요? 아니면 사업가일까요? 마형사가 본인만이 할 수 있는 튀김 방법과 독특한 소스의 개발 방법을 매뉴얼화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때부터 장사에서 사업으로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화장품 회사 대표 훈대표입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버 신사임당님의 영상을 많이 봤어요. 창업 다마고치도 재밌게 봤고요. 신사임당님 같은 경우는 원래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창업을 하셔가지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온라인 쇼핑몰로 처음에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은 유튜버로도 크게 성공하셨죠. 자, 그럼 신사임당님은 장사를 잘하는 분일까요? 아니면 사업가일까요? 보통 장사를 하는 사람을 장사꾼이라고 하죠. 왜 장사하는 사람을 장사 뒤에 꾼이라는 말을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꾼이라는 말은 이미지가 안 좋잖아요. 도박꾼, 사기꾼 같은 단어들처럼요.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장사와 사업의 차이에 대해서 영화 극한 직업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알기 쉽게 차근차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장사와 사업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장사는 이익을 얻으려고 물건을 파는 일. 자, 그럼 사업은 어떤 일을 일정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짜임새 있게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장사건 사업이건 어쨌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들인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전적인 의미로만 놓고 보면 장사는 이익을 얻기 위해 물건을 파는 것이죠. 사업은 어떤 일이라는 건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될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될 수도 있죠. 일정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이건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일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짜임새 있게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는 일. 이건 시스템, 조직 경영, 인사관리 같은 관리체계가 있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어떤 차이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을 좀 더 쉽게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영화 극한 직업을 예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전체적인 스토리는 마약반 형사들이 위장수사를 하기 위해서 치킨집을 열었다가 맛집으로 소문나면서 벌어지는 일이죠.
평소에 오래 이렇게 머무는 것도 너무 소모적이고 이거 뭐 언제 뜰지도 모르는데. 떴어!
자, 마약반이 치킨집에서 잠복 수사를 하다가 치킨집을 인수하게 됩니다.
저희가 인수하겠습니다!
창업을 한 거죠. 원래는 치킨을 팔려고 인수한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게 손님이 계속 오니까 치킨을 안 팔고 돌려보내면 의심을 받게 될까봐 치킨을 팔기 시작하죠.
이거 왜 맛있어?
그런데 마형사가 치킨을 기가 막히게 튀깁니다.
누구야? 전데요.
또 마형사가 개발한 수원 왕갈비 통닭 양념이 히트를 치면서 장사가 대박이 나죠.
수원 왕갈비 통닭?
다른 치킨집에서 볼 수 없는 수원 왕갈비 양념을 치킨에 적용시켜 순식간에 맛집이 되는데요.
오, 엄마.
이 양념 제조에 대한 노하우는 마형사만이 알고 있죠. 이 치킨집은 엄청나게 돈을 벌지만 마형사는 쉴 시간이 없어서 투덜대죠.
팔십 도 기름에 데이고 칼에 베이고.
이 치킨집의 매출은 마형사가 하루에 튀기는 치킨의 개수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이 치킨집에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도 팔 수 있는 치킨의 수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아, 단차요? 삼, 삼십, 예, 가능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 마형사가 본인만이 할 수 있는 튀김 방법과 독특한 소스의 개발 방법을 매뉴얼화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때부터 장사에서 사업으로 바뀝니다.
마형사가 본인만의 노하우를 담은 매뉴얼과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이 독특한 치킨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의 수가 늘어나고, 자 그러면 이 치킨집은 강남, 홍대, 해외 어디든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 치킨집의 브랜드를 포함해서 치킨 제조 방법까지 패키지화해서 다른 사람에게 팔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프랜차이즈 사업이죠. 이제 마형사에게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치킨을 대신 만들고 전체 매장에 대한 관리 시스템이 도입되면 마형사는 자리에 앉아서 전체 매장의 수익을 바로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자유로워진 마형사는 새로운 소스를 개발해 볼 수도 있고, 원래 직업이 형사니까 뭐 나쁜 사람들을 때려잡으러 갈 수도 있겠죠. 장사와 사업의 차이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제 사업가가 된 마형사는 하루 종일 치킨을 튀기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기획하고 개발해야 됩니다. 이런 시스템 개발은 어떤 업종이든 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디자이너 출신으로 창업을 했다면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지 않아도 사업체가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강사라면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아도 사업체가 돌아가야 됩니다. 물론 초기에 창업했을 때는 본인 능력으로 사업장이 돌아가야겠죠. 하지만 자신의 모든 걸 다 백 퍼센트 장사에만 쏟지 말고 시간을 들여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는 거죠. 자, 신사임당님 같은 경우 쇼핑몰은 본인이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죠. 유튜브 역시 본인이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돌아갈 수 없는 구조고요. 최근에는 본인의 판매 노하우를 강좌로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하셨던데요. 본인의 노하우를 매뉴얼과 교육과정으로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신사임당님이 투자를 하지 않아도 수익이 생기는 구조가 되겠죠. 어쨌든 지금 신사임당님은 쇼핑몰, 유튜브, 렌탈 스튜디오, 또 본인의 노하우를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멋있는 사업가로 발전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사임당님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창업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게 장사인지 사업인지 생각해 보시고 창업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